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the 7th of May 2021, now 1:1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하이닉스. SK 하이닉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닉스, 저도 뭐 SK 하이닉스 주주지만 뭐 저는 그렇게 많은 지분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굉장히 좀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요즘 좀 조정 기간이 꽤 길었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지금 증권사들이나 애널리스트들도 워낙 펀더멘탈이나 미래 성장 가능성은 좋기 때문에 이런 조정의 기간을 매수의 기회를 삼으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의견이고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또 1분기에 굉장히 좋은 실적을 또 발표를 했잖아요. 2분기, 3분기 가면서 실적이 점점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인내하시면 좋지 않을까. 또 공매도의 공격도 많이 받았는데 뭐 하여튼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2021년 1분기 매출이 8조 4,942억으로 작년 대비 18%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1조 3,204억으로 65.6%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재무 부담이 조금 늘어나고 있는 게 이제 하나의 약간 걱정거리긴 한데요. 근데 그 재무 부담이 늘어나는 게 궁극적인 투자를 위해서, 그러니까 오히려 반도체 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를 안 하면 그게 더 리스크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투자는 잘 하는 거라고 보고, 그 다음에 그 키옥시아라고 그게 이제 작년에 COVID 19 때문에 상장을 못 했는데 올해 아마 IPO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 일부 지분을 좀 처분한다고 하니까 SK하이닉스에 또 현금이 상당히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문제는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 어떤 공모전을 갖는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건 뭐 괜찮은 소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SK 하이닉스하고 연관된 SK텔레콤이 자사주를 전부 소각한다고 하는데요. SK텔레콤이 두 개 회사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두 개 회사로 나눠질 때 뭐 지주회사 역할이 SK라고 합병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합병은 없다고 하고, 합병이 없다는 뜻을 밝히기 위해서 자사주를 전량 소각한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니셈이 이제 또 SK 하이닉스에 이제 또 뭘 공급하기로 했는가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상당히 유니셈에도 좋은 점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경기도가 지금 131조 이상 좀 투자 유치를 했다 그러나요? 제일 큰 건 SK 하이닉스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122조를 투자하기로 한 거, 그게 굉장히 큰 거고요. 그 다음에 SM코어가 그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의 컨베이어 벨트를 공급하기로 했다 그러네. SK 하이닉스만도 벌써 200억이 넘는 계약을 했다고 하니까 그런 점은 또 이 회사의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SK 하이닉스 이 조정의 기회를 적극적인 그 비중 확대나 매수의 기회를 삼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 근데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니까 항상 매수를 할 때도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막 이제 잠이 오는데 아마 조금 있다가 이제 자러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엉클션의 여행 영어 요 편에 대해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그놈 잡기 전에는 잠 안 자.
<laughs> At a shopping mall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와드릴까요? 그럴 때 Hello, may I help you? 그렇죠. 안녕하세요. 원피스를 찾고 있는데요. 그러면 Hi, I'm looking for a dress. 원피스는 2층에 있어요. Dresses are on the second floor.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Oh, I see. Thanks. 필요한 것이 있으면 불러주세요. Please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저기요, 이거 다른 색깔 있습니까? Excuse me, do you have this one in another color? 검은색, 하얀색, 빨간색 있어요. Yes, we have black, white, and red. Can I try on the black one? 검은색 입어볼 수 있나요? Why not? What size do you wear? 사이즈 뭐 입죠? 그러니까 I usually wear a size 4. 4 사이즈를 주로 입어요. 그러니까 then I'll get your size 4. The fitting room is over there. 사이즈 4로 갖다 드릴게요. 탈의실은 저쪽이에요. 그런 거고. 허리가 너무 꽉 끼는 것 같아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I think it's too tight around my waist. Maybe I'll come back some other time. 그렇게 해서 좋은 하루 되세요. No problem. Have a nice day. You too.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침 7시하고 션이 진행하는 English Shouting 있고요. 저녁 10시에는 그 원어민 같은 필리핀 선생님이 진행하는 발음도 특강이 있으니까요. 현재는 무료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참여 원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주식이나 그다음에 자녀 교육 상담, 그다음에 영어 상담도 역시 온 오프라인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역시 댓글 달아주시면 참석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 사이언싱 오디세이 요 책에 대해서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그 쌍년이라고 한 놈이 어디서 놈이야? 몰라?
예, 저 잘 몰라요. 엄마. 이거 지금 촬영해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코로 냄새 잡는 레이더. 냄새를 맡는 과정은 맛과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진행된다.
나는
미래는 액체 형태의 화합물을 지각하지만 냄새를 맡는 기관은
쌍이고 지랄이고 하지 마! 이거는 내 일이야.